아, 힘들어. 아, 요즘에는 집에서도 생활 방역이 필수라는데, 아, 살균 소독하다가 제가 죽을 것 같아요. 아우,
자, 아유, 하솜님 괜찮으세요? 괜찮으세요?
아, 너무 힘들어.
네, 아유, 그만하세요, 그만하세요. 아니,
아, 못해, 못하겠어요.
네, 케이오?
<laughs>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케이오 땡땡땡.
아,
여러분 뭐 짧게 보셨지만 우리 집 안에서 집뿐만 아니라 실내에서 요즘처럼 몸을 움츠리고 면역력에 대해서 걱정하시는 분들 어떻게 하면 방역을 쉽게 할 수 있을까 이런 생각 많이 하시죠?
아, 네, 네.
근데 우리 하솜님처럼 누가 집에서 이렇게 옷 입고 장갑 끼고 이런 거 뿌리고 합니까?
아, 세균들이 붙으면 안 되는 거 아니에요? 세균.
맞습니다. 세균들이 붙을까 봐 걱정 많이 하시죠? 일단 벗으세요.
아, 그래.
이런 거 다 벗어 제끼세요.
없어도 돼요?
그럼요. 방역의 끝판왕.
아,
여러분 집안에서도 쉽고 간편하게 우리 주부님들도 쉽고 간편하게 방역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아, 더워. 아, 더워, 더워, 더워.
일단 빨리 벗으시고 편하게 앉아서 보세요.
아,
어떻게 하면 방역을 할 수 있을지 우리 파티클의 대표님을 모셔보고 제품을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대표님 나와주세요. 네.
안녕하세요. <laughs> 네, 주식 <laughs>
<laughs> 아유, 어색하게 들어오셨어. 네네네, 괜찮아요.
파티클 대표 최두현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박수!
예.
네, 일단은 여러분 아직까지도 옷을 벗고 있습니다.
오,
집 안에서 이렇게 방역복을 입고 뭐 청소를 하고 방역을 한다고 하면 너무 좋겠지만 현실적으로 불가능하죠. 그렇죠? 그래서 우리 대표님이 이거 뭐 총 같은 걸 하나 가지고 오셨는데 어떤 건지 소개 한번 간단하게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그냥 바로 그냥 보여드리겠습니다.
네네네.
예, 버튼만 누르시면 됩니다.
네네네. 누르고
버튼만 누르고, 네,
네네네. 네.
오,
네.
오,
네네.
네,
소독이 되는 거예요?
와, 맞아.
네, 이렇게 하면은 이제 미세 분말들이 공중을 파고 날아다니면서 눈에 보이지 않는 바이러스균들을 없애주고 실내 방역을 이렇게 편하게 할 수 있는 그런 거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네. 네네네. 벌써 끝난 거예요, 근데? 실내 방역이 끝난 거예요?
실내 방역 끝났습니다.
와,
잠깐만. 근데 이게 무게가 무겁거나 뭐 그렇진 않나요? 여성분들도 할 수 있나?
야, 너무, 너무 가벼운데요?
네, 여성분들도 편하게 들을 수 있게,
<laughs>
네, 한번 해보세요.
네, 한번 틀어보세요. 네,
전화를 누르면 <laughs>
아, 아, 우와, 우와.
그래요, 그래요.
<laughs> 아, 이거 또 이거만 있으면은 안 닦고 그냥 살균 소독 할 수 있다는 거잖아요.
네, 그렇습니다.
그렇죠.
네.
와, 너무 획기적인 상품 아니에요?
제가 봤을 때는 신기하긴 한데 일단은 제일 좋은 건 화학적이거나 자극적인 냄새가 일단 많이 나지 않아요.
네.
우리가 흔히 맡을 수 있는 그런 피톤치드 향?
피톤치드 향이 네, 여기 계세요. 마이크 주세요.
네.
마이크 주세요. 괜찮아요.
아,
네, 마이크 갖다 주세요. 피톤치드 향이 나기 때문에 실내에서도 자연의 향기와 같이 느낄 수 있는 그런 기분. 그리고 뭐니 뭐니 해도 아까처럼 복잡하게 닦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아마 이거를 사용할 때 집도 좋지만 요즘처럼 방역이 필요한데 아 이런 데 좀 괜찮다.
아.
뭐 이런 데 있을까요?
나 이런 데라고 하게 된다면은 네, 저기 그냥 일반적인 음식점들이나 그리고 PC방이나 그다음에 소독 업체들 그 사용할 수 있는 일반 사무실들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네네. 네네네네.
진짜 이거
네.
네.
약간 그 카페라든지 키즈 카페라든지 아니면 PC방 그리고 막 애들 키우는 엄마 집 있는 데 있으면 되게 좋을 것 같아요.
아, 네, 맞습니다. 네.
그렇죠. 자, 뭐 아이들이 있는 곳이거나 혹은 사람이 있는 곳에 사용할 수 있다라고 하면 일단 안전에 대한 문의가 사실 있을 것 같아요. 뭐 예를 들어 피부에 닿아도 되는지, 호흡기에 들어갔을 때 뭐 크게 문제는 없는지 그런 안전성은 어떤가요?
네, 안전성 같은 경우에도 사용하는 약품에 따라서 많이 틀리긴 하는데 저희가 사용하는 약품 같은 경우에도 친환경 약품을 사용하기 때문에 피부에 바로 닿아도 자극적인 거나 이런 이상적인 부분은 없습니다.
네.
네, 자극적이지 않고 편하게 생활 뿌리시기만 하면은 생활 소독 방역이 가능하니까 실질적으로도 이 소독기 같은 경우에도 소독 방역 업체들이 사용하고 있는 제품이기도 합니다.
자극적이지 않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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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실제로 방역하는 업체들이 사용하는 뭐 안정된 검증된 그런 제품이라는 거죠.
네, 그렇습니다. 예, 맞습니다.
그러면 요즘에 이제 코로나가 원래 사실은 이제 조금 높았다가 조금 낮아졌어요. 그래서 뭐 당구장도 가고 PC방도 가고 사람이 좀 모여 있는 곳에 이제 조금 더 많이 갈 수 있다라는 거죠.
아, 네, 그렇습니다. 근데 또 모이는 만큼 이런 위험한 시기인 만큼 또 생활 방역이 또 필수가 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이런 제품이 아무래도 더 홍보가 많이 되고 사람들이 많이 사용해 주신다면은 그 코로나 예방뿐만이 아니라 다른 질병 예방들도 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됩니다.
네. 네. 네네네. 네. 다른 질병 예방들.
저 근데요, 이거 코로나 하면 방역 그 용품만 쓸 수 있는 건가요?
네네네.
이게 그 보니까 열어가지고 여기에 열어서 이렇게 뭐를 넣을 수가 있더라고요.
네.
근데 이게 액상을 넣을 수가 있는데 이게 소독액만 넣을 수 있는 건지 그게 좀 궁금해요.
액상을. 맞아.
아, 네, 그런 걸 이제 여쭤보시는 분들도 계시는데
그러니까
네.
네, 소독액뿐만이 아니라 그 이제 농약을 쓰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도 농약을 사용하셔도 예, 충분히 사용할 수 있는 제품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 그러니까 일단은 이 기계로 약간 입자를 만들어서 분무기처럼 하는 건데 요 안에 뭐 농약을 넣는다거나 뭐 다른 걸 넣어서 할 수 있다는 거죠?
아, 네, 네, 네. 그러니까 주말 농장 같은 데 갔을 때는 못하니까 그럴 때 써도 되고, 그리고 소독하면서 이제 세차한 다음에 써도 되고, 뭐 피톤치드 이런 거 써도 되는 거잖아요.
아,
아, 네, 맞습니다. 지금 들어있는 액체 같은 경우에도 저기 피톤치드 액체를 넣어놨는데 지금 실내 공간뿐만 그 피톤치드 액체 같은 경우에는 이제 새집 증후군 냄새를 없앨 때 많이 사용하는 그런 액체다 보니까 네, 그렇습니다.
네네네. 새집 증후군.
그래도
그러면 이 안에 액상도 직접 또 판매하시는 거예요?
아, 네, 직접 다 판매하고 있습니다.
피톤치드랑 뭐 농약이나 이런 거 다.
네. 아, 농약은 저기 직접 농약사 가서 구매하시면 되고요.
<laughs> 네. 아, 그렇죠. 나는 액상도 다 파는 줄 알고 여기다가 막 이렇게 향수 같은 거 넣어서.
<laughs> 네. 아, 네네.
그럼 액상은 여기서 판매하는 게 아니라 시중에 판매하는 제품을
네.
네.
사서 넣어도 되는 건가요?
아, 네네. 시중에 판매하고 있는 이제 액상을 넣으셔도 상관없고 저희가 판매하고 있는 친환경 약품을 사용하셔도 상관없습니다.
네.
아, 그러면 보니까 여기에 탈착식이더라고요.
네네.
이게 배터리인데 배터리를 하다 보면 금방 닳잖아요. 이게 얼마나 쓸 수 있는지 좀 궁금해요.
아, 네. 지금 저희 제품 같은 경우에는 배터리가 탈부착 형식이긴 한데 1시간을 사용할 수 있고 그다음에 고속 충전기를 같이 동봉해서 드리거든요. 고속 충전기 같은 경우에도 1시간이면 충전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네, 배터리가 만약에 하나를 더 필요해서 여유분으로 네, 두 개로 해서 하나를 더 구매를 해주신다고 하시면은 연속적인 방역이나 소독 작업도 계속적으로 가능합니다.
네.
와, 너무 좋네요. 이거 진짜 집들이 선물로도 좋고 개업 선물로도 좋고 요즘에 결혼 선물이나 이런 걸로도 되게 좋을 것 같은데, 그럼 이거를 이게 가격이 어떻게 되는지.
네.
아, 네.
일단 제가
네.
<laughs> 아, 저 이거 너무 탐나요.
봤을 때는 궁금한데, 아, 여기 Made in Korea라고 써 있어요.
사고 싶은데.
여러분, 요런 게 사실 포인트인데 Made in Korea, 한국에서 만들었기 때문에 믿고 구매하실 수 있고 견고함이 확실히 남다를 겁니다.
오,
가격이 아까 말씀드린 가격이 사실 좀 궁금해요.
아, 네, 맞습니다.
네, 방역에 좋고 사용할 수 있고 가볍고 우리 엄마들이 할 수 있어요.
<laughs>
편해요. 뭐 식당에서 할 수 있어요.
너무 재밌는데?
좋지만 가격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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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쵸. 아무리 생각해도 가격이 정말 비쌀 수밖에 없어요.
<laughs>
네, 솔직하게 말씀드리면 비쌀 수밖에 없습니다.
비쌀 수밖에 없다.
네, 네, 왜 그러냐면 실질적으로 이제 방역업체들이 사용하는 제품이다 보니까 이 방역업체들 같은 경우에도 실질적으로 다른 분들께서 소독 작업을 하실 때 1회 소독하는데 5만 원에서 뭐 30만 원씩 막 이게 돈이 들어가는데 일주일에 한 번씩 하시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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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그 비용이 한 달 정도면은 이 기계값 정도가 나온다고 보시면 돼요.
아, 절감되니까 하나를 구매해서 꾸준히 오래 쓰실 수 있다.
네. 네, 꾸준히 오래 해서 계속 쓰실 수 있으니까 그렇게 보면은 또 그렇게 비싸다고 생각하시지 않으시는 분들도 계시다고 생각이 들거든요.
네. 그래서 얼마죠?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이거 그냥
네.
네네네.
여름에 애들 물총처럼 샀겠는데.
<laughs> 네.
근데 너무 재밌어요.
네, 그렇죠.
애들도 되게 좋아할 것 같아요. 엄마 나 소독할래 이러면서.
네. 네, 맞습니다.
그래서 원래 얼마예요?
지금 네, 원래는 지금 저희가 시중 판매 가격이 지금 110만 원에 지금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원래 얼마? 네,
네.
110만 원.
네, 지금 시중 가격은 지금 110만 원인데,
근데 여기는 지금 박람회기도 하고 저희 이거 특별히 막 홍보도 하고 하는데 지금 보는 시청자들한테는 특별한 혜택 주셔야 되는 거 아니에요?
네. 네네.
아, 네. 그래서 제가 그 특별한 혜택을 네, 네.
애교, 애교. 까까줘.
주세요.
까까줘.
<laughs>
네, 특별한 혜택을 준비했습니다.
네.
지금 저기 번호가 나갈지는 모르겠는데, 네, 번호가 나가주시면 저 이제 아래 나와 있는 번호로
네네네. 뭐 나갑니다.
네.
문자를 남겨주시면은 저희가 순차적으로 이제 연락을 드릴 건데요.
네네.
지금 저희 방송을 보고 계신 분들에게 특별 할인 가격 77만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왜 이렇게 무덤덤하게 얘기하세요?
그렇죠.
77만 원 엄청
77만 원이면
네.
저렴해진 거 아니에요?
엄청 저렴한, 한 35% 정도 저렴한 가격이죠.
네, 엄청 특별하게 지금 준비를 했으니까 네, 보고 계신 분들 계시다면 네,
네. 네네.
와, 이게
문자로 네, 남겨주세요.
네, 그렇죠.
원래 110만 원인데 77만 원이래요, 여러분. 오늘만. 그쵸?
네, 오늘만 특별하게 77만 원
이번에만. 아.
네, 맞습니다.
네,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요즘 여러분 뭐 이런 말씀 드리기 좀 어렵지만 좀 조심스러운 부분이 있지만 코로나 때문에 사실 이제 아이들 방역 그리고 나이 드신 분들도 마찬가지고 사람이 많은 곳에 가기를 꺼려합니다. 그렇죠? 마스크를 차고 있지만 자가 면역을 키워야 될 때기도 하지만 음식점을 하시거나 식당을 하시거나 이게 사실 좀 많이 위험하고 가족의 건강도 챙기시려면 이 방역을 위해서 좀 비싼 가격이라고 생각하시면 비쌀 수도 있어요. 하지만 우리 가족의 건강과 직결적으로 연결이 되기 때문에 한번 사셔갖고 오랫동안 쓰실 수 있는 네, 그런 제품이기도 하고요. 그리고 오늘 아까 전화번호 나갔죠? 전화번호로 연락하셔서 꼭 구매하지 않으셔도 아, 이런 상품이 있구나 조금 더 알아보시고 혹은 또 조금 더 공부해 보시면서 구매할 수 있는 혜택을 누려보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렇죠. 또 그러면 이것만의 장점이 있을까요? 이 제스트만의 조금 다른 제품이랑 나 저런 거 비슷한 거 본 적이 있는데 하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
아, 네.
우리만의 장점.
네, 일단 저희만의 장점을 먼저 말씀드리면은 저희 제스트 같은 경우에는 초미립자 분사가 가능합니다.
네.
네, 네, 초미립자, 네, 눈에 보이지 않는
초미립자? 네네. 네.
아.
그 작은 입자들이 아무래도 공중을 타고 날아다니면서 네,
네네네.
오.
실질적으로도 이렇게 지금 잘 보이실지 모르겠지만 이 입자들이 공중을 타고 날아다니면서 보이지 않는 바이러스 균들을 없애고 이제 살균 소독을 할 수 있는 그런 기계다 보니까 이제 작은 입자가 일단 첫 번째 커다란 장점이 될 수 있고, 네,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여성분들이나 노약자분들도 쉽게 편하게 들고서 소독할 수 있는 가벼운 무게.
네. 작은 입자. 네네네. 네. 가벼운 무게.
네, 약품을 가득 넣어도 네, 2.6kg, 네, 3kg가 되지 않는 작은 가격, 작은 무게로 네, 사용하실 수가 있고요.
오, 네.
네.
네, 그 다음에 또 다른 특징을 말씀드리면 네, 무선인 제품들이 대부분 다 안에 탈착형이 아닌 다 충전형으로 돼 있습니다.
네.
네, 저희 제품 같은 경우에는
네네.
아.
배터리가 탈부착형으로 돼 있어서 네, 연속적인 추가적인 방역 작업도 가능할 수 있도록 이렇게 설계와 제작이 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충전을 해서 쓰는 게 아니라 이제 배터리를 따로 하기 때문에 배터리가 사실 조금 오래 쓰다 보면은 이게 뭐 힘이 약해질 때가 있고 그렇잖아요.
네,
안에 있는 거는. 근데 요건 배터리만 갈면 되니까.
네, 맞습니다.
그렇죠? 그리고 아까 이거 틀었을 때 이 미세한 이 물방울 같은 게 나오는데 화면에는 잘 잡히지 않았지만 그게 여기를 이렇게 하면서 피톤치드 향이 마치 숲에 온 것처럼. 그렇죠?
숲속향이 좀 느껴지셨어요.
네.
아, 그러면 많이 느껴지고 있습니다. 여러분 너무 좋습니다.
은은하게 뿌려드리겠습니다.
네, 아, 그렇죠,
<laughs>
그리고 이게 사용 방법이 정말 너무 간단한 것 같아요.
그렇죠. 네.
그러니까 그냥 버튼 하나만 누르면 이게 되니까 너무 간편하고, 이게 그거죠. 여기가 열어가지고 액체 넣는 거죠.
아, 네, 맞습니다.
그리고 세척은 어떻게 하는 건가요?
아, 세척 같은 경우에도 그냥 저기 안에다 그냥 물 넣고 <laughs> 네, 그냥 물을 넣고 그냥 다시 뿌리시면 됩니다.
네. <laughs> 물 넣고. 아, 물 넣고 안 나올 때까지 그렇게 하면 세척이 되는 거예요?
<laughs> 네, 네, 물 넣고 네, 네, 간단합니다. 네, <laughs> 네.
자, 여러분, 자, 이게 사실 재밌으시라고 얘기하는지 모르겠는데 통이 이렇게 분리가 돼요?
아니, 통이 분리가 안 돼서 네,
아, 그러면 요거 열어갖고 여러분 아시죠? 이렇게 솔 같은 걸로 이렇게 병 닦는 거, 젖병 닦는 거 있죠? 솔로 이렇게 닦아주시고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왜냐면 분사 쪽도 씻어야 되니까.
네, 네. 그렇죠, 그렇죠.
네,
네, 왜냐면 이물질이나 찌꺼기가 끼면 좀 안 될 수 있는데 AS, 그렇죠. 그럴 경우 AS가 필요하죠. 고장이 났다.
네.
혹은 만약에 이거 샀는데 별로야, AS 해줘요. 한국 거니까 되겠지?
아, 한국 기준으로도 충분하게 저희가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네.
예, AS 1년 네, 가능합니다. 네.
쓰다가 고장 났을 경우 어디까지가 가능한 거예요?
네. 네, 쓰다가 고장났을 경우에는 제품에 문제가 있을 경우에는 저희가 다 무상으로 다 고쳐드리고 그 이제 분해나 이런 것만 안 하시면은 네,
쓰다가. 네. 네. 네.
아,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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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가 들었는지 궁금하셔서 막 이렇게 분해하시거나 이러지만 않으시면
그러니까 이게 뭐가 들었는지 좀 궁금하긴 해요. 이게 어떻게 돼 있나.
네.
네, 저희가 다 1년 안에 다 고쳐드립니다.
아,
네,
와, 너무 너무
수리해드리겠습니다.
수리해서
자,
좋은 것 같아요.
다시 고쳐드립니다.
그럼 이제 마지막으로 우리 BJ 하솜님께서 이 제스트를 봤을 때 이건 어떤 거다.
네.
이건 어떤 거다. 여러분들에게 간편하게 한번 얘기 한번 해주세요. 어떤 거다.
이거는 생활 필수품입니다, 여러분.
네.
요즘에 보니까 진짜 방역이라든지 뭐 다용도로 활용이 가능하죠. 세차하고 나서 소독, 그리고 무선이어서 사용하기 편하고, 그래서 진짜 꼭 집에 꼭 있어야 되는, 그리고 집이나 상가 같은데 꼭 하나 둬야 되는 생활 필수품이 아닌가 싶습니다.
네.
그래서 꼭 구매를 해, 구매 <laughs> 많은 구매 부탁드립니다. 오늘만 77만 원이라고 하시니까 아까 안내드린 번호로 꼭 구매 예약으로 해가지고 연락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사이트에 어떤 거 검색하면 나오죠?
네, 사이트 네, 포털 창에다가 jest.co.kr 검색하시면 네, 홈페이지 바로 나올 수 있습니다.
포털 검색창에? 네, 지금 문의 전화번호 나가고요. 포털 사이트에 JEST, 제스트라고 방역을 위해 걱정하시는 분들, 대한민국에서 만든 방역을 위한 많은 분들이 노력해서 만든 제품입니다. 궁금하신 분들은 검색 한번 해보시고요. 그리고 이 면역에 대해서 걱정하시는 분들도 이 제품 한번 가격적인 혜택이 있으니까요. 아까 그 전화번호로 넘겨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